음... 영웅관 일단 이 친구 넣고, 고리 넣고, 모동 넣고, 부패의 향기 한 장 넣고, 핏빛꽃 한 장 넣고, 악불, 악마악 프로젝트, 영폭, 생흡, 대격변 한 장 넣고, 하하, 지불, 악랄한 공포의 공주, 악랄한 공포의 공주, 고드프리 넣고, 황천 한 장 넣고, 아이고, 영착 또 두 장 넣고, 아, 그 친구 써야겠다. 일코일삼. 음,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이 친구 한 장 쓰고, 전리품 수집가. 전리품 수집가 무겁나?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. 파멸의 예언자 두 장. 그리고 드로우를 좀 땡겨야 되는데, 고수사. 지금 악마가 뭐가 들어가 있지? 악마가 악랄한 공포의 군주 한 장. 악마가 없네. 잠깐만. 적당히 넣고 악마 넣어야겠다. 그래서 악마, 악마, 악마. 아, 이거 친구 넣고, 무거운 거는 좀 털기 힘드니까. 어, 나 왜 근데 주문석을 안 넣었지? 잠깐만. 주문석. 주문석 넣고, 그리고 지금 딜러 카드가 이거 두 개. 그러면 이 친구 넣고, 음...
아, 그 중요한 그게 안 들어갔구나. 메카툰 하나 뺄게. 아, 고수사 한 장 뺄까? 악마 살아날게. 어, 나 이거 덱 이름 안 바꿨나? 아, 덱 근데 이거 이것보다 좋은 덱이 있을 텐데 분명. 일단 자작deck 한번 굴려보고.
냄지! 그 상대는 굴단!
아! 전류공격기 안 넣었다. 아, 병신인가 나?
나랑 신나게 놀자.
아, 파츠를 안 넣었네. 이거 졌다. 아, 이거 조졌다. 이거 의미가 없다.
대단한데? 이번엔 네가 이겼어.
개멍청한데? 전류공격기를 안 넣었네? 아, 개병신인가? 아, 빼. 한 장 더 들어가야 되는데? 빼. 빼고. 아, 전류공격기를 안 넣었네, 이걸. 수사 한 장 빼고. 아이고. 흠. 치우고. 전류공격기 다 넣었나? 벗어. 벗어. 오케이. 이걸로 가자, 이걸로. 아, 개멍청했다, 진짜.
개멍청했다.
nem지!
법사?
그 상대는 제이나!
후회하게 해드리.
나랑 신나게 놀자.
다 필요 없네. 다 갈아야지. 아이고. 템포 법사인가? 아, 템포 법사는 좀 까다로울 수도.
실제가 형성된다.
컨흑? 뭐지 이건? 아니 이거 뭐하는 짓이지 이 친구? 아니 야, 컨흑이래. 컨법인데? 이걸 왜 던지지?
놀랍군요.
뭐지 저 친구? 이상한 친구야. 컨법인데 이 친구 던졌어. 물론 내가 잡을 방법은 없지만
부른다.
컨법 할 줄 모르나 본데? 왜 만들었대 이 덱? 왜 만들었지 이 덱 그러면? 할 줄도 모르는 덱을? 메카툰에 있지? 이리도 있고. 음. 이드로우 줘야겠네. 아깝지만. 일, 이. 근데 모독은 좀 아깝고. 음, 이거 나가고.
놀랍군요.
드로우 줘야지 뭐. 하, 컨법 할 줄 모르나 본데? 안 잡아도 되는 거고 저거는. 아, 근데 귀찮은데 잡을까?
내 밀림에서 나가!
두두둔 두두둔. 기계가 있나 나? 아니, 그냥 써야겠다 이거. 몇 장이지? 일곱 장. 이렇게. <clears throat>
실제가 형성된다.
쟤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?
모독 일, 이, 삼 하면 쳐야 되고 조금 아까운데? 자, 이제 아홉 장. 와, 저건 또 왜 던지지? 미쳤나보다 쟤.
놀랍군요.
이거 내고 이거 한 장 보고 이 친구 한 장 내고 아홉 장. 언젠가 동전 한번 털어야겠다. 컨트롤 법사인데 비전기술병 다 내고 일, 이
결속, 정화, 완벽.
낼까? 칠까? 대격변 모으고 덱 다 털면 끝나네. 몇 장이야? 아홉 장. 아홉 장.
종말이 다가온다.
불단.
저 덱에 나올 만한 큰 하수인이, 영착으로 잡을 만한 하수인이 뭐가 있지? 장 있지? 아홉 장.
놀랍군요.
영착으로 잡을 만한 게 신드라고사? 신드라고사가 있을까 근데? 저 덱에? 오케이. 나랑
밤이 손짓한다.
아, 이 동전 털까? 오케이, 다 잡았다.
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.
와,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니까? 이거 뭐.
내게 덤빌 생각 마라.
와우, 어메이징.
책 가져간다.
놀랍군요.
아홉 장. 같이 한번 치고.
영혼을 바쳐라.
<clears throat>
광대버섯 저금에 신발 미차.
또 용분. 뭔 덱이지?
한 잔 마셔, 친구야.
한법인 건 알겠는데.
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.
놀랍군요.
여섯 장. 이거 한번 써야겠다. 살아날 거 별로 없는데. 아니지, 제이나가 변신하는 타이밍에 내가 같이 변신해야지.
아, 달콤한 정수.
와, 살벌하다.
종말이 다가온다.
그럼 이렇게 하자. 지불하고 고리 쏘고 이거 던지고 덩치 칠래.
쓸모없는 짐승 녀석.
네 장. 아, 이거 뭐 어그로도 아니라 가지고 모독 집을 다 손에 놀고.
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.
유성, 육댐, 밀렸고.
종말이 다가온다.
와, 이걸 드로우를 본다고 이렇게?
종말이 다가온다.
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빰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.
카드가 얼마 없다.
죽지 말고 있어봐 친구야. 끝났네. 제, 아, 난 얘가 죽기 변신하는 걸 꼭 봤으면 좋겠다. 아니, 저 덱에 죽기 변신이 없으면 저 모든 카드가 무슨 의미가 있지? 이렇게 죽기 변신하기 좋은 타이밍이 어딨다고.
아, 달콤한 정수.
와, 죽기가 없어. 없는 덱이라고. 아니면 다섯 장이 있다고.
카드가 없다.
말도 안 되네. 아니, 이거 저 덱에 죽기가 없는 덱이야. 아니면 난 저 제이나가 죽기를 한 번이라도 변신했으면 좋겠다. 나머지 다섯 장에 죽기가 있나 설마? 쇼킹하다 진짜. 이십 급 진짜 쇼킹하다 쇼킹해. 이십 급.